마지막 귀...걸이를 얻기 위해 니놈의 귀를 뜯으러 왔다.
근데 그런 거는 약간 기대하면 잘 안 뜨더라고요. 약간 기대를 안 할 때 갑자기 막 하고 뜨는.
아, 그래요? 기대 하나도 안 해야지 그럼.
약간 그렇지 않나요? 약간 보통 좋은 아이템 얻을 때 보통 간절히 바래서 얻는 것보다 갑자기 약간 뜻밖으로 얻지 않나요? 약간 나도 모르게 어쩌다가?
마치 에스텔라처럼 별똥별 30개 주울 때까진 기대했지만 그 뒤엔 기대 안 하는 것처럼.
네, 딱 그런 거죠. 응, 응, 그쵸, 그쵸.
이미 졌는데요, 30개부터.
음.
<laughs> 이미 떡 빨렸는데. 별 조각은 왜 100개가 넘었는가.
아, 이러다 배 터지겠네, 엠병.
공속 버프 쓰고 슈퍼 빠르게 달리기.
아, 배 터지겠다. 큰일 났다.
레이드 무력화 뭔가 팁 같은 거 없나? 아, 브레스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면 지금 해! 아, 아니구나. 들어갈게요. 사실 어레기는 보스가 아니라 브레스가 보스다.
2시에 그거 아니에요? 포르페?
가실라고요?
모르겠어요. 사람들 먹는 속도로는 봐서는 제가 못 따라가요, 자꾸.
한시 예상합니다.
그,
어디야, 어디 갔어? 아예 사라져버렸. 아닌가? 여긴가? 브레스인가? 아!
무력화 개삘이야. 나이스, 맞췄어. 우와, 야.
아, 맞아. 여기 클럽 아비뉴 잘 보면 걔 있다던데. 걔 누구지? 검은 이빨? 검은 이빨이 막
선장님, 오른쪽 테이블 가운데쯤 앉아 계세요.
오른쪽 테이블, 아, 진짜네. 선장님? 칵테일 알바하러 왔습니다.
바드의 폭풍 무빙을 보여주마. 내 이놈 걸어서 무빙하는 처음 보지?
마, 무라, 무라.
좋아, 세레나데 거의 다 찼어. 좋아.
바람이 참 시원하죠? 칵테일 한 잔 하세요.
가자, 극딜이다.
마, 칵테일 한 잔 무라.
무적 좋았다. 어린이 치곤 센스가 대단하구나.
모자가 잘 어울리시네요. 칵테일 한 잔 하실래요? 칵테일 한 잔 먹을래요?
난 저런 스타일의 누님한테 밟혀보고 싶더라.
<laughs> 이거 사실 담당자 중에 그런 취향이 있다 합니다. 고마워요. 잘 마실게요. 목 타시면 한 잔 하세요.
제발 덩쿨은 텔레포트로 올라가줘. 1 어디야? 아, 가까워. 괜찮아. <laughs> 이 사람 제일 먼 데로 날라왔는데 오자마자 발견했어. 원래 인생은 그런 거야. 와, 오자마자 또 브레스 맞을 뻔했어. 근데 브레스 다음엔 뭐라고요? 또 브레스는 안 해. 매너니 있다야. 짠발 무빙! 아, 맞았어. 아, 이거 오른쪽 클릭하면은 뭔가 몬스터 앞발에 낑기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너무 싫어.
아, 또 수라고.
흡수! 흡수해버리기! 가뭄에 단비 좀 내려주세요. 개 퍼킹 진짜 브레스만 쏘네.
아씨, 안에 엠병.
뭐야. 내가 온 줄 알았네.
코코당근? 그걸 누가,
나이스. 잘 나갔다. 아! 이렇게 돌려찬다고?
아, 그라시움 좀 줘라.
아, 쉣. 이 중요한 스킬을 이렇게 날리다니. 어레기 너의 무력화를 감히 내가 예측해보겠다. 아, 못했어. 와, 또 무적이야? 정말 대단해요.
야, 이거.
아이고, 세레나데 힘들게 모았는데 한 방에 갈 느낌인데? 아니다. 바드는 체력이 적을수록 컨트롤이 좋아진다. 너무 먼데?
아, 여기 춤 다 추면 뭐 특별한 영상 있네요? 그 뭐라 해야 되지?
클럽에서요?
그 클럽에서 이벤트 있거든요? 그러면 약간 특별 영상을 줘요.
클럽 춤 다 출 수 있나?
영상이라고 해야 되나? 어,
15명이 돼요?
네, 15명 됐어요.
와.
이렇게 막, 어우야. 나도 이거 깬 거 처음 봤어. 막, 이렇게 막, 이벤트 영상이 나와요. 이거 막 깨면.
뭐 칭호 이런 건 안 주나?
안 주는 것 같아요.
그럼 그냥 춤만 췄다.
이렇게, 이렇게.
어레기만 잡고. 저 좁은 곳에서 아주 여기도 부비부비 하고 있네.
아, 저도 이거 깬 거 처음 봤어.
어레기님 혹시 저 입장 브레스 가나요?
네, 맞아요. 완전, 그것도 살살 맞으면 안 아프다고.
저 믿고 들어갈게요.
왜 그 옛말에 총도 살살 맞으면,
무력하다! 와, 와, 버프 다 써, 일단!
그, 옛말에, 꽃, 아니, 그 총도 살살 맞으면 안 아프다고. 그러니까 브레스도 약간 살살 맞으면 안 아프다, 이 말이에요.
잡았다. 잡았다. 나이스다.
어.
제발. 귀 뜯겼나요? 귀 뜯었나요? 수염을 뜯으면 어떡해.